먹지 말고 아침만 조심하라.
자, 오늘 또 불 피워서 놀면 마노.
마하라 죽었어.
자, 솥뚜껑 뒤집었습니다.
어이구.
솥뚜껑 뒤집어서 불 피워서 오늘
근데 이 사람 겨울 내내 먹는다 그러면.
조금 좋은 거죠.
겨울 내내 먹어.
돼지가 아니고 우삼겹살.
어. 이거는 우리들은 매우 달려가 그러지.
아, 다 불 좋지, 밑에.
불이 좋아야 돼. 그래야 소리가 나잖아요. 딱 소리 나죠? 우, 잘 익는다. 목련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목련꽃 그늘 아래서 먹는 어, 우삼겹살 운치가 있죠. 최고입니다. 목련꽃 밑에서 이런 삼겹살도 사실은 꽃입니다. 꽃. 아, 여름에 확실히 맛있대. 냄새가, 향이.
향이 좋지. 요거 지금 맛있을 때다.
아, 딱 좋다. 우와, 대파 넣고 묵은지 넣고 묵은지 대파.
반점 반점하고.
으.
셰프는 알아서 하는 거. 셰프.
먹어보자. 아, 예, 파를. 음.
음, 본지 한 개 따라놨다.
뭐 해놨다 사수하냐 그거야.
아.
자, 조직의 보스를 위하여.
아이고 조져야 돼 이제.
에이.
아.
아이고.
아.
아 배가 터질라 그래.
대파는 왜 먹어야 맛있다고요?
대파 대파 그렇지 뭐해.
대파 먹어야 되네. 음,
간다 했는 게.
딱 됐네.
어.
어이,
왜 다 까불나?
다 먹어야 돼.
여기 까고 저기 까고.
이거는 방영 언제 되는 거야?
방이 없다.
희마이가. 오초 컷이가 얘들아.
아, 지금 생방송 라이브로 한번 할까?
라이브 라이브 그거 많이 본대.
그래, 라이브는 낮에 일 안 하고 보는 놈 있겠나?
이거 말아 보고 있는가요, 또? <laughs>
어이구, 하지 마자.
저는 공방이 있다더만 또 어디다.
아니, 그건 뭐 하는겨, 그거 좀 또.
<laughs> 뭐야?
아, 나 못 건드리겠어.
뭐라?
뭐, 그건 앉으면 안 된다. 이거 앉아야 된다.
절로 가서 자리 바꿔서
안 나온다.
내가?
안주 들어줄게. 얘 고가
아니다, 이거 바로 뭐지?
어?
뭐가?
뭐야?
이거 앉아도 된다.
음, 음,
아, 먹었다. 맥주다 먹어.
우리도 맥주 한 잔씩 합시다. 갈증 해소.
안 먹나?
자, 질러보세요. 한잔 합시다.
아, 아, 예.
오늘 또 어, 조직의 보스님과 그 보좌관 왔습니다.
아이고, 뭐하노?
하나 돌았습니다.
<coughs> 뭐하노?
놀면!
만원!
어?
어허이.
박여사!
아, 맛있다.
너?
No, no.
아,
삼 퍼센트 부르는데 일 분도 못 나오겠네.
와, 바로 옆에는 목련꽃이 활짝 폈고, 또 저 앞에는 살구, 홍살구 꽃이 활짝 폈습니다. 도화도 이제 활짝 폈고, 무릉도원이라는데 무릉도원의 도원이 복숭아 밭의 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뭐 무릉도원이 아니고 김치 도원, 김치꽃이 활짝 폈네요.
절단나.
있습니다.
별가에, 별가에 비.
어?
가이.
만나는겨.
이거 술 안 먹더라도 앉아 드세요. 이거, 이거 대파하고 같이 이렇게 사 먹으니까.
가슴이 아픕니다.
이야, 맛있네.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음, 여기 오면 이렇게 모이지.
그래. 연탄 가는 게 아닙니다.
이거 뭐
그러니까,
대파, 대파물 아니다, 대파는.
내가, 그, 잘못했다. 여기서, 나보러, 다음에는 올 때,
대패 한 봉다리 사오소, 이거.
그 대표가 아니라 막, 소주 한 박스 하고, 이,
그러면 끝난다. <laughs> 아니, 대패만 사오면 돼요. 대패 이거는 뭐 이삼만 원만 하면 떡을 치니까.
한 두 박스 하고, 피리, 피리, 그래가,
와, 맛있네.
내가,
이 계절이 딱 지금 막 옆에 꽃이 활짝 펴 있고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술향과 고기향과 꽃향과 이게
먹고 싶어도 못 먹는 이 심정을 아시옵니까?
맥주 한 잔 안 돼.
아니, 안 먹을래. 안 먹으면 죽어도 안 먹어.
우와. 아.
이건 물 안 주나?
비비추. 저 물 줬, 물 줬다.
저도 물 줘야지. 아니, 저건 물 줘도 되잖아. 저는 물 줘도 된다고.
비비추, 비비추.
음, 없나?
비비추란 거 알라고 모르겠네.
음,
에, 오늘 황사가
음.
왜 연락을 하는데 자꾸.
약간 있는가 봐요. 오, 했네.
왜 불러?
자, 분위기를 살짝 바꿨습니다. <laughs> 여기가 더 분위기가 좋네요. 자, 한잔 합시다. 놀면마노 그 놀이터입니다. 마당에서 오늘 이렇게 조촐하게 솥뚜껑에 고기 구워서 한잔 먹고 있습니다. 놀면 마노.
만원.
다 틀렸, 다 틀렸. 또 거꾸로 돌려놨나?
내가 지금 이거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 할 거야?
책이, 책이 가장 좋은 지식이다.
마지막에는 책 보는 밖에 없잖아. 어. 그러면 책을 볼라니까. 그때 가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고 와사노.
맞습니다.
미리 삼만 원 주고 오만 원 주고 사놔야 되는 거야.
어, 어, 이제,
그렇잖아. 인생의 마지막은 취미는 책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와, 이, 이, 뭐, 지금 방금 들었죠? 인, 인생의 마지막은 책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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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거 중계방송 안 되죠? <laughs> 네, 안 되는 줄 알았다.
책을, 항상 책을, 그, 당근에서 책을 사서, 어, 정, 정독하시는 분.
아니, 아, 아.
칠십여덟인데, 어, 잠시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은, 어, 진짜
입안에 가시가 난다.
혓바닥에 저, 그거 나는 거 아이가?
항상 중고 사이트에 책을 사서 읽는답니다. 자, 본받아야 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우리 그 책을 좋아하시는 보스님과 보스 매니저 이제 한잔 했습니다.
<laughs>
자, 놀면 마노 술이나 먹지.
많아. 아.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그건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도 조촐하게 한잔 했습니다.
음,
빠이빠이.
음, 끄고. 하이.